까모테스의 아침. 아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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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가족과 함께 까모테스 찌푸니를 빌려 투어를 나가본다. 동굴이라던가 호수 이런 것들이 있다는데 그냥 한번 밖에 나가는 걸로도 괜찮은 것 같다. 오늘은 어떤 모험이 기다릴지 궁금하다. You're always stuck in my head, you know I can't forget it. Try to move on, but you're the one that I dream about. I sit alone in my room, drawing up pictures of blue skies. We've been apart for so long. I'm always replaying all the pictures and memories stacked up in my head. I wish I could let you go. But I wish I could just forget you. i you are.

짜다 어메이징 케이블 짠머리다 파라이소 케이브 두 번째 케이브다. 어메이징 케이브와는 다르게 뭔가 조용하다. 사람이 적은 듯 들어서자마자 바로 케이브 입구가 있다. 파라이소 케이브 안으로 들어간다. 아무도 없는 것 같더니 들어가 보니 사람 소리가 들린다. Yeah. What's that? Coconut milk? Cassava chip They put coconut milk mm. Coconut milk is falling down 레이크 다나오 작은 섬 안에 호수가 있다. 애들을 데리고 온 우리 가족은 역시 동굴에서 애들이 놀지 못해 조금은 아쉬웠다. 하지만 여기선 패들 보트 꽉 가기를 탈수 있으니 딸내미들도 좋아할 것 같다. 얼드라이빙 가달 보트를 타는 우리 가족. 아우씨, 까 보이잖아 요원. No. 어? 이도 아. 안 되겠다. 아. 멀티고. 아유, 리 까파이잖아? 어느새 땀을 뻘뻘 흘리는 해롤드. 아이고 먹어 먹어 Eat 가운 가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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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기의 동종을 만난 와이프 엄 레이크 다나오를 떠나 뚤랑이라는 아일랜드로 떠난다 스노클링을 할수 있는 장소라고 하는 까모테스의 살짝 붙어있는 작은 섬이다. 까모테스의 북쪽 끝자락 뚤랑이라는 섬이 바로 코앞에 보인다. 스노클링을 진행하는 배들도 있다. 비용은 장비랑 해서 천 패서 정도 한다. 돌랑 아일랜드에서 스노클링을 하기 위해 배에 올라탔다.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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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흥정한 가격은 펠백 퀘소. 수심이 얕은 곳과 바로 코 앞에 뚝 떨어지는 절벽 바다가 있다. 치고 다시 리조트로 돌아가는 길. 막판섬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돌랑 아일랜드 호핑은 생각에로 좋았다. 리조트에 들어와 간단하게 점심을 대충 때우고 까모 데스에서 마지막이 될것 같은 수영장에 놀러왔다. 어제 저녁 불을 밝히던 배가 아직도 까모 데스 앞바다에 떠있다.